K-팝 역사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대학생에서 가수로, 군산에서 전국으로 나아가는 팀. 포기하지 않는 한 꿈은 이루어진다. 캠퍼스에서 데뷔한 걸그룹 아플러스입니다. 봄날의 생기가 느껴지는 대학 캠퍼스.
뭐지? 수업 시간인데 노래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나지? 여긴가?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laughs> 근데 지금 수업 시간 아니에요? 왜 여기서 춤을 추고 계세요?
네, 저희는요, 호원대학교 K-팝학과 걸그룹
아플러스입니다. 근데 이름도 진짜 예뻐요. 아플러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저희는 일단 대학교에서 나온 걸그룹이라는 특성을 살리고 싶어서 학점 A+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살려서 아플러스로 했습니다.
지난 3월 세상 앞에 첫 앨범을 선보인 이들은 대학 특성화 사업으로 탄생한 걸그룹인데요. 넘치는 끼와 재능은 기본, 멤버 모두 학생들로 구성된 신인 가수 아플러스입니다.
와, <laughs> 진짜 멋있어요. 완전 진짜 소름 끼쳐. 아니, 저 진짜 걸그룹 보는 줄 알았잖아요. 저희 걸그룹이에요. <laughs> 아, 맞아. 미안, 미안, 미안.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 대학 생활 하면서 또 이렇게 이 멋진 무대까지 만들어내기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와중에 아르바이트 좀 하고 있어가지고.
왜냐면은
시간을 나노 단위로 쪼개야 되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주목받는 것도 <laughs> 좋아하고 이래서 <laughs> 네, 그래서 그 끼를 약간 관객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약간 소통도 많이 하고 싶어서.
타고났네.
꿈 많은 소녀는 이들이 처음이 아닙니다. 2020년 데뷔에 성공한 1호 걸그룹 아찌르에 이어 매년 아이돌 그룹을 결성한 이곳. 국내 대학에선 최초로 대형 기획사 못지않은 거침없는 행보를 보여줬는데요. 신입생부터 최고참 4학년까지 타이틀곡 3분을 위해 연습 기간만 5달이 넘습니다.
가장 빛나는 순간.
잠깐만요.
네.
안 빛났어요.
어머. 가장 빛나려면 어떻게 빛나야 되죠?
아, 일단 뒷사람들이 중요해요.
아, 뒷사람들이 중요하네요.
손 반짝반짝 해주실게요.
반짝반짝.
네.
가장 빛나는
잠깐만요.
여신처럼 걸어야 돼요. 네, 열심히. 자, 보여주세요. 5, 6, 7, 8. 멋있다. 뭐야? 이렇게 해야겠다. 픽스 시킬게요. 네,
춤이면 춤, 수다면 수다, 손발 척척 맞는 이들이지만요. 멤버 모두 대학생인 탓에 말 못할 고민도 있습니다.
진짜 즐거워 보이긴 하지만 사실 힘든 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점이 가장 힘들어요?
대학생이다 보니까 학교 생활이랑 이제 병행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저희도 뭐 수업 시간에 팀 연습이 있고 각자 개인 연습도 필요하고 또 시험 준비 있고 하다 보니까 새벽 연습을 할 때도 있고요. 그렇게 학교 생활과 병행을 한다는 점에서 힘든 것도 있고.
이게 기획사에 소속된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이 안무랑 이 가사랑 다 직접 창조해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다 참여를 해야 하고 저희 선배 그룹인 제르의 주연 선배님이 곡을 또 써주셨고 또 의상 디자인이나 메이크업 같은 거는 유진 선배님이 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또 보컬 트레이닝을 아주 엄청난 분한테 배우고 있습니다.
엄청난 보컬 트레이너의 정체, 과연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근데 빅마마 신현아 선생님 아니세요?
네.
저 완전 팬이에요.
거짓말.
반갑습니다. 아, 진짜예요.
제 팬심을 폭발하게 한 주인공, 바로 뛰어난 가창력의 R&B 그룹 빅마마의 멤버이자 K-팝 학부 신현아 교수입니다.
처음에 시작은 학생들에게 아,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보통 아이돌을 시작한다 그러면 중학생 때부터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20살 되면 나이가 너무 많아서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게 안 되겠다. 뭔가를 그래도 아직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하고 싶으면 하면 돼 라는 걸 생각해서 일단 제가 질렀어요.
네, 네, 그쵸.
나 한번 해보자.
정말요? 너무 멋있다.
음원도 내고 뮤직비디오도 찍어봤고 또 그러고 나니까 또 공연 섭외들도 있어서 공연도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공연에 라이브로 노래할 수 있나 이런 것도 한번 준비해보고 하고 있었어요.
노래 한 소절에도 수많은 연습이 필요하듯 지금의 아플러스 역시 겹겹의 노력이 더해진 결과일 텐데요.
그리고 눈이 약간 풀릴 때 턱 조금만 더 밑으로 이렇게 누가 여기를 잡고 끌어내린다 생각하고 살짝만 벌어져 줘도 여기 노트가 탁 올라갈 수 있거든.
20대 초반이란 나이가 무색할 만큼 탄탄한 실력을 쌓아갑니다.
학생들끼리 스스로 창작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아, 행복이란 뭔가 우리가 어디까지 할 수 있나를 좀 배워가고 찾아가는 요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대형 기획사 못지않은 창의력 있는 아티스트가 될 것 같아요.
데뷔한 지 이제 한 달 반. 요즘 이들에겐 열일 제쳐놓고 챙겨야 할 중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대학 생활의 꽃이죠. 동아리 활동을 통해 직접 노래를 녹음하고 효과를 더하며 곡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겁니다.
누구보다 빛날 캔라이트, 멀리서도 뛰는 레드 라이트, 내가 나를 믿는 지금이.
좀 약간 피치 떨어져서 올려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네, 교수님께는 이제 전공법으로 배우지만 저희 멤버들끼리 열심히 의견을 조율해서 조금 더 발전을 해나가는 것 같아요.
최고의 아티스트를 향한 이들의 열정은 하루 일과가 끝난 후에도 이어지는데요. 오직 아플러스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서고 싶기 때문입니다.
가장 보람찼던 때는 언제예요?
축제나 행사 같은 데에서 저희 팀의 이름이 있잖아요.
네. 네.
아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소개돼서 올라갈 때, 그리고 이제 그 무대에서 사람들이, 관객분들이 호응해 주실 때, 그때 약간 소름, 희열 그런 게 뭔가 제가 짜릿, 예, 짜릿 이렇게.
짜릿하구나. <laughs> 제가 이 춤에는 소질이 없지만 또 촬영은 진짜 잘하거든요. 제가 야외 뮤직비디오 찍어드릴게요. 가요! 준비되셨죠? 표정 밝게! <laughs> 레디 액션!
나에게 작게 들려오는 소리들은 다 지겨워. 나를 모른다면 그런 말은 하지마. 눈부시게 빛나는 날.
아티스트를 향한 꿈만큼 아플러스에게는 군산이라는 지역에 대한 애정도 깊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캔라이트, 멀리서도 뛰는 red light.
군산에서 탄생한 걸그룹답게 군산 대표 명소를 돌며 세상 단 하나뿐인 뮤직비디오를 찍기로 한 건데요.
내게 집중해봐 좀 더. 너는 아직 몰라. Don't be afraid.
군산의 역사와 문화를 담기 위한 아플러스의 끊임없는 시도. 밤낮으로 머리 싸매고 고민해온 한국 걸그룹의 미래입니다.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대박. 제가 오늘 촬영하면서 이 아플러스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아요.
저희도 오늘 군산을 상징할 수 있는 장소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최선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더 노력할 거지만은 그 과정 속에서 충분한 행복을 느끼면서 열심히 더 노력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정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아플러스입니다.
화려하지만 치열한 경쟁 속 뜨거운 땀방울을 택한 아플러스. 군산을 무대로 아이돌 세계에 도전장을 내민 그들이 그 어떤 청춘보다 아름다운 이유입니다.